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에 청청 패션, 그냥 모범과도 같은 청청 패션, 본인께서 이 테니스 스커트를 보여주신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 오버핏의 데님을 입어보자, 대신에 이너는 타이트하게 입고 라는 전제 조건을 붙여드렸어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입고 있는 모습. 근데 그 오버핏의 데님 재킷이 제가 알고 있었던 그 데님 재킷이 아닌가 봐요.
네. 아, 더 큰가요?
네, 너무 커요. 요걸 기준으로 오버핏이 예쁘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그래도 착장은 되게 예쁜데 이게 본인 체격에 맞는 오버핏으로만 바뀌었어도 꾸안꾸로 아이돌이라고 해도 되겠다.
음, 음,
착장 되게 예쁜데 아깝다.
음, 정 사이즈를 살 걸 그랬다.
이 핏에 입었으면, 이 길이감에 입었으면 그냥 아이돌이었을 텐데, 야, 이 예쁜 바디라인을 갖고 계신데, 아, 너무 크다.
아, 그니까요.
너무 아깝다. 사라고 강요할 순 없어요. 선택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테니스 스커트다.
네.
테니스 스커트 맨투맨도 되게 예쁜데 니트도 예쁠 것이고 셔츠도 예쁠 것이다 라고 알려드렸어요.
네. 괜찮나요?
예뻐요. 잘 입었다. 바디핏이 슬림한 아이템 입고 골반 라인을 타고 내려오는 전제 조건에서 퍼지는 스커트, 그것만 하면 만들고 싶지도 않아도 그 예쁜 라인을 만들어 준다. 예쁘다. 무슨 아이돌인 줄. 자, 그렇게 해서 다음 착장입니다. 모든 스커트입니다. 모든 스커트. 모든 스커트는 골반 라인을 타야 돼요. 골반 라인만 타면 돼. 그 골반 라인만 타면 바디핏이 정사이즈지만 슬림한 거 알아서 실루엣을 만들어줘. 실키한 스커트는 되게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거기에 셔츠까지, 여기에 니트 입으셔도 예쁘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거기에 니트 입고 있는 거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네. 너무 크다고.
네, 너무 크다. 속옷에 넣으신 건가요?
네.
그래도 크다. 팔도 길고 어깨도 드랍 어깨에다가 품도 크고 길이감도 길고 내리면 여기까지는 오겠구만.
네.
그래도 이미지라도 보시면 좋겠다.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별거 아닌 차이. 셔츠만 입으면 약간 꾸민 듯한 느낌이 생기는 거고, 니트 입으면 꾸안꾸처럼 예쁘다. 다만 아이템이 너무 크다. 그렇게 해서 다음 착장입니다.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왜죠? <laughs> 긴장되네요.
<laughs> 보라색이 이공이이 트렌드 컬러예요.
근데 칙칙한 건 안 돼.
음,
아예 톤 다운되어 있는 건 괜찮은데 어중간한 건 안 돼.
음, 음,
그렇게 해서 바디 핏도 좋고 본인이 갖고 있는 장점이 보여져서 되게 좋은데 컬러가 너무 칙칙하다.
음.
파스텔 계열 톤만 입어도 아니 되게 예쁜 체형인데 아니 이렇게 체형 좋으신 분이 이렇게 칙칙하게 입고 있으니까 안 예쁘다고 하는 거.
네.
아니 세상 이렇게 밝고 세상 이렇게 아이돌 같은데 유행 아 좋다 이거야. 근데 이것도 칙칙해.
음, 어, 음,
색깔이 없어도 돼. 색깔이 없어도 본인한테 어울리는 핏만 장착만 하면 예뻐. 지금이 예뻐. 어떻게 뭐라고 하지? 이거 본인 신체가 다 했다 할 정도예요. 되게 예뻐요. 이제 여기에 한 스푼 한 꼬집만 추천해드리면 보통 이런 실루엣은 어떤 특정한 운동할 때 많이 보여요.
음. 네. 골프?
골프 칠 때 많이 보이는 착장. 골프 칠 때 니삭스라는 걸 신습니다.
아, 니삭스.
이 착장에 니삭스 신고 두툼한 신발 신으시면 끝.
오,
이렇게만 해도 되게 예쁜데 굳이.
굳이.
그렇지. 그렇게 해서 다른 원피스입니다.
굳이.
아따 휘황찬란하다.
네.
보자. 플리츠 잡혀 있는 건가요?
약간 이렇게 주름이 좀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시폰 원피스 되게 예뻐요. 되게 예쁜데 원피스뿐만 아니라 모든 착장이에요. 모든 착장.
네.
모든 착장에서는 컬러감이 세 가지를 넘어가면 안
네. 아, 컬러가 너무 많다.
돼요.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휘황찬란.
보통 이런 휘황찬란한 여러 가지 컬러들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들은 누가 좋아하는지 아세요?
음, 모르겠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좋아해요.
아, 아, 근데 약간 제가 이런 취향인가 봐요. <laughs>
시폰 원피스는 꾸안꾸예요. 그냥 여성스러움, 소녀스러움, 발랄한 느낌, 작정하고 꾸몄다기보다 꾸안꾸가 되는 거예요.
여성.
근데 꾸안꾸가 돼야 되는데 지금 입고 있는 건 너무 휘황찬란해요.
아, 그래서 이걸 카페에 올렸더니 전부 다 이거 너무 어머님 사진 같다고.
네. 아, 그치. 보는 눈은 똑같아요.
네. 아, 솔직히 저는 이거 사고 되게 아, 예쁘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거든요. 근데 댓글을 보고 난 다음에 마음이 바뀌었어요. 아, 이거 별로구나.
연령대가 확 많이 올라가가지고 패턴도 큼직한 것도 좋은데 플리츠도 생각보다 안 예뻐요. 왜냐면 꾸안꾸여야 돼요. 발랄한 이미지에.
네.
근데 이렇게 플리츠가 들어가는 순간 꾸안꾸가 아니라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미가 돼요. 지금 보시다시피 마치 정장용처럼 보여요.
음,
시폰 원피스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안 돼요. 좀 발랄한 느낌으로 입으셔야 돼요.
음, 발랄한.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
음, 귀여워요.
예쁘잖아. 편안해 보이고 안정적으로 보이잖아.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시폰 원피스의 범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되게 예쁜 건데 이건 시폰 원피스라고 하기보다는 되게 작정하고 꾸민, 어디를 꼭 가야 될 것 같은, 그게 플리츠라고 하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것과 휘황찬란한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 그것 때문에 아이템이 어떻게, 이건 너무 과하다.
네. 음. 네.
우리 느리님도 지금 웃는 게 되게 웃상이에요.
네. <laughs> 음.
웃는 게 되게 예쁘고 매력 있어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칙칙한 것 좀 안 입으면 안 돼요?
네. 저도 네.
그냥 분명한 거 입읍시다. 어중간한 컬러, 내가 모르는 컬러면 입지 말고 딱 봤을 때 아, 이건 무조건 톤 다운이지 하면 그거 입고, 아, 이건 누가 봐도 파스텔이지, 그런 거 입읍시다.
분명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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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그 어중간한 그 어중간한 그런 거 안 입었으면 좋겠어요.
네.
제발.
네. 지금 옷처럼 그냥 누가 봐도 파스텔 뭐 이런.
그렇지, 누가 봐도 파스텔 그런 거 입읍시다. 그런 것만 입어도 지금 웃는 얼굴이랑 컬러 되게 잘 받는구만.
네.
그렇게만 입어도 그냥 꾸안꾸예요, 꾸안꾸. 그냥 그렇게만 입어도 누가 봐도 밝은 거, 누가 봐도 밝은 거 그렇게만 입어도 그냥 꾸안꾸로 되게 예쁜데, 이제 벌써 백칠십이 번째 사진인데 이제 다른 디테일한 조언도 물론 해드리지만 결정적으로 칙칙한 건 좀 뺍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렇게 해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오늘은 없어요.
네, 그럼 안녕.
네, 안녕.
<laughs> 헤어질 땐 쿨하게. <laughs>
<laughs>